예, 오늘 제목입니다. 우리 지난 주간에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고난 당할 때 우리 Remnant 나의 영적 현주소와 우리가 삶과 사과를 해야 되니까 오늘 두 과를 같이 볼게요. 영적인 배경입니다. 우리 지난 주간에 제목이 뭐였다고요? 예, Remnant가 고난 당할 때. 예. 이 고난 그랬어요. 고난 그러면 우리가 자꾸 <clears throat> 오해를 해요. 그런데 지난 주간에 이런 말씀을 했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그랬어요. 이 마음. 어떤 마음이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예수님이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죠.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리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고 그랬어요. 저는 지난 주간에 이거 생각하면서 고난이라는 단어를 생각을 했어요. 그랬더니 기도수첩 말씀도 고난이 나오더라고. 그리고 위성 2부 때도 고난에 대해서 유목사님 또 말씀하시더라고요. 빌립보서 말씀 가지고. 그래서 이런 찬양을 했어요. 저는 이 찬양을 부르는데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알아요? 네. 가사 내용을 보니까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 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예. 하나님 크신 사랑 측량 다 못한다고 했어요? 어느 정도로 측량 못한다고 했어요? 우리 3절에 그러죠? 하늘을 두루마리 삼았대요. 두루마리가 뭔지 알아요? <laughs> 옛날에 두루마리 화장지 알죠? <laughs> 그러니까 하늘을 쫙 펴놨어. 근데 그게 하나님 보실 땐 도화지야, 도화지. 근데 바다를 뭘로 삼았다 그래요? 먹물 삼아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바다를 먹물 삼아가 <laughs> 찍어가지고 하늘에다 기록했는데 뭐라고 해요? 다 기록할 수가 없대.
여러분 찬양하는데 찬양 가사가 생각하면서 찬양해요, 여러분들은? 네, 생각 안 하고 찬양할 때 많아, 우리가. 네. 곡조 있는 기도라고 해요, 찬양을. 네. 그래서 가사 생각하는데 너무 은혜가 되는 거야. 네. 은혜 안 돼요? 저만 은혜가 됐나? <laughs> 그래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하나님 자리에 머물러 있었다면 우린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한 자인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 16절 보니까 바울을 부르는데 이방인, 임금들, 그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나의 택한 그릇이다. 그리고 16절에는 뭐라고 나오냐면 고난 당한 것을 보여주신다 그러셨어요. 예. 그래서 저는 지난 주간에 고난을 묵상하는데 많이 은혜가 되고, 아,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만 여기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지 않구나. 우리는 천국 가는 날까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현장의 영혼을 보면서 그러죠? 예수님이 우리를 뭐 하셨다고? 용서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우리에게 뭘 주시려고요? 생명 주시려고. 영원한 생명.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내가 온 것은. 그래서 사람은 나는 내가 전도자로 불신자뿐만 아니라 나는 살리는 사람 돼야 되겠다. 어디든지. 자, 여러분 함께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왜요? 인간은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어떤 죄를 지었어요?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에 하나님을 불신앙하고 하나님을 떠났어요. 누구 말을 들었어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거짓의 아비인 마귀의 말을 들었어요. 인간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는데, 그죠? 2장 17절에 하나님의 형상이란 말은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해요.
목사님 항상 물어보잖아요. 여러분 행복해야 된다고. 혼자 있을 때도 행복해야 되고, 교회 오면서도 행복해야 되고, 가정에 가서도 행복해야 되고, 학교 가서도 행복해야 되고, 모든 자리에서 내가 행복해야 돼. 이게 원래 인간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인간이 행복하지가 않아. 왜 그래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다니까. 이 말은 무슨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창조 원리를 말씀하셨어요. 물고기는 어디에 살아야 돼요? 물속에 살아야 되잖아요. 은솔이가 우리 방아깨비를 키워. 방아깨비. 가지고 오늘도 가지고 왔어. 채집통을 저기. <laughs> 그런데 방아깨비도 뭘 좋아하냐면은 그 강아지 풀 있잖아요. 그걸 좋아하더라고. 풀 뜯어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풀을 매일 갈아줘야 돼. 그러면은 아이들이 이렇게 그 죽어있는 듯 하다가 풀을 바꿔주자면 막 생기가 도는 것 같아. 막 살아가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지금 살아있는 풀, 꽃, 나무도 땅 속에 뿌리를 두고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인간이란 말이에요. 근데 인간이 하나님 떠나게 됐어요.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에베소서 2장 1절에 허물과 죄로 죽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과 함께해야 될 인간이 하나님 떠나니까 그 자리를 누가 들어와, 하나님 자리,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리가 있어요. 근데 파스칼이 뭐라고 했냐면 인간 안에는 허공이 있대요. 허공이. 우리 마음에 허공이 빈 자리가 있는데 그건 하나님과 그리스도가 아니면 채워질 수가 없는데 아무리 그것을 뭘로 채우려고 해도 안 채워지는 거야. 인간관계로 채워보려고 해도 안 돼. 술로도 채우려고 해도 안 돼. 취미생활로 해도 내가 좋아하는 무엇으로도 내가 배부르게 뭘 먹어도 그 공간은 채워지지가 않는다는 거야. 인간이 내가 무엇을 잃어버렸는지조차 모른다는 거야, 인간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예. 내가 왜 무엇을 잃어버린지를 모르니까 인간이 뭐 하냐면요, 불안한 거예요. 불안한 거. 한마디로 영적으로 보면 인간은요, 영적인 고아예요. 고아.
우리 뒤에는 지혜 집사님이 이제 상담소 운영하잖아요. 상담 심리센터의 소장님이시잖아. 근데 이제 요엘원이라는 곳에 가서 사역을 해요. 요엘원이 어떤 곳인지 알아요? 고아예요. 고아들. 고아들이 있는 곳이야. 태어나 보니까 엄마 아빠가 없어. 아, 엄마가 있든지 아빠가 있는데 키워줄 수 있는 환경이 안 돼. 그러니까 고아원에 맡겨진 거야. 그러니까 아이들이 뭐가 있냐면은 뭔가를 채우고 싶어. 그러니까 불안한 거야. 그러니까 관계 속에서 문제가 생겨. 예를 들어서 그런다 그러더라고. 하루에 선생님이 예전에는 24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냈는데 며칠 동안 요즘에는 3교대를 한대. 그러니까 어떤 선생님과 갈등하고 <laughs> 있으면 또 다른 선생님으로 바뀐대. 그러니까 아이들이 뭔가가 자꾸 채워지지가 않는 게 있는 거예요. 그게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죄는 뭐냐면 가장 큰 죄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앙의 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3장 9절에 보니까 오늘 영적 현주소 그랬어요. 하나님 떠난 인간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아담아 어디 있느냐 물어봤어요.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이 그때 하나님이 아담을 부를 때 아담이 어디 있었어요? 동산나무에 뭐 했다고요? 숨어 있었더라 그랬어요. 이게 불신앙이에요. 불신앙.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는 거. 죄로 인한 죄책감 때문에 떳떳하지가 못해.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만난 사람은요, 하나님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나의 아버지잖아. 떳떳한 거야. 자부심이 있어. 영적 자부심이. 어떤 친구들 보면은 자꾸 뭔가 눈치를 봐. 뭔가 자유함을 못 느끼는 것 같아요. 목사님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저 여러분, 사람 앞에서 떳떳하지 못한 것은 뭐예요 이게? 근본적으로 보면 하나님 떠난 문제라는 거야. 잘 생각해 보세요. 이번 주간에 진짜 문제에 대해서 문제가 아닌 걸 가지고 우리는 고민하는데 진짜 문제 근원을 찾아야 돼요, 우리가. 그래서요, 숨어 있었더라. 하나님이 물어보잖아요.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뭐예요? 두려움. 두려움이 곧 뭐예요? 불안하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문제를 제대로 근원을 못 보니까 하나님 떠난 문제고 이게 마귀 사단에게 속은 문제인데 자꾸 어떻게 해요? 내가 너 보고 따먹지 말라, <laughs> 선악과 따먹었냐 그러니까 뭐라고 해요? 죄를 누구한테 전가시켜? 하와에게 전가시켜. 우리 렘넌트들이 자꾸 이러잖아. 원망, 불평. 자꾸 세상에 대해서 내가 부정적으로 불신하는 거예요. 불신하는 거. 어떤 대상에 대해서 내가 왜 세상 사람 이야기는 듣고 세상 사람 이야기는 우리가 신뢰를 하는데 왜 하나님의 말씀 신뢰하지 못해요? 왜 하나님의 사람인 전도자들의 말, 목사님들의 말을 신뢰하지 못해요? 내 안에? 내 안에 원망과 불평, 부정적인 것 이게 들어가 있어. 렘넌트들 특히나 자아가 이렇게 독립되는 시기에는 우리 렘넌트들이 이게 있어요. 친구들 말을 더 들어. 이제 아빠 엄마 내가 잘 알거든. <laughs> 근데 이게 이런 문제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제 보여지는 문제를 이제 거꾸로 찾아가야 된다 이 말이야. 드러나는 문제 속에서 근본 원인을 우리가 찾아 들어가 봐야 된다 이 말이야. 그게 영적 현주소라 이 말이야. 반드시 내가 불안함에는 이유가 있다니까. 목사님이 사모님하고 6개월 동안 장애 상급인 분을 매일 찾아가면서 사역을 했어요. 이분이 불안한 게 있어. 이 불안함이 언제 들어왔냐? 원래 그런 체질이었는데 아빠가 그 횟집을 운영을 했는데 40대 때 자다가 갑자기 돌아가셔버린 거야. 그러니까 자꾸 불안함이 있는 거예요. 죽음에 대한 불안함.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4절에 그러죠. 일평생 마귀에게 종이 되어 있는데 죽기를 무서워하여 종이 됐다. 일평생 그렇게 나와요. 불안하며. 죽음이 왜 무서워요? 이번에 목사님이 수술하려고 두 번을 두 군데를 갔다 왔거든. 국내에서 top 5 안에 드는 의사 선생님들이야. 그런데 수술 안 해도 되겠대. 뭐라고 하냐면 누가 수술하라고 했냐는 거야. <laughs> 근데 저는 그런다 막 기뻐하지도 않았어요. 막 기쁘고 뭐 그런 마음이 없어. 뭐 수술을 하면 더 좋은 것이고 뭐 아니, 수술을 해가지고 더 좋아지면 또 좋아지는 거고 또 안 하면 안 하는 것이지. 근데 사모님 엄청 <laughs> 내가 수술 받으니까 이제 과정 아니까 힘들지.
그래서요, 저 여러분, 내가 가진 문제 정확하게 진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생명의 근원 대신 하나님을 먼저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빌립보서 3장이죠. 오늘 3장에 보니까 빌립보서 3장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18절 한번 봐볼게요. 18절 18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뭘로 행하였다고요? 원수로 행했대요. 이 십자가의 원수로 행했대요. 원수로 행했다. 근데 그 뒷절에 나와요. 저 여러분, 십자가에 나는 십자가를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진 자입니까? 아니면 나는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잘 점검해 보세요. 나의 영적 현수소를 보세요. 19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의 마침은 뭐라고요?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뭐라고요? 배. 어떤 배? 이 배. <laughs> 그리고 그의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뭘 생각한다고 그랬어요? 땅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이다 그랬어요. 땅의 일. 자, 여러분, 눈에 보이는 땅의 일만 생각하는 것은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거라 그랬어요. 아멘. 그래서 오늘 뭐라고 하느냐? 3절 봐볼게요. 3장 3절. 3장 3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자, 잘 보세요. 우리가 봉사하는데 뭘로 봉사해요? 성령으로 봉사하고. 그리고 또 3장 3절 또 읽어봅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뭘 자랑하라고요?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래요. 목사님 또 목사님들 딱 보잖아. 그러면은 안희숙 여사님이 책을 썼는데 자랑이 되는 자랑을 이라는 제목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자랑이라고 인정해주는 자랑이 있어요. 근데 자랑이 아닌 자랑도 있어요. 목사님들은 막 그러시더라고. 어떤 분들 막 차 자랑하고 <laughs> 차 자랑하고요. 그리고요 사역 자랑하고요. 성도 숫자 자랑하고요. 재정 자랑하고요. 자랑하더라고. 교역자가 뭐 G80 타고 다니고 한 달에 그 교역자 가지고 가는 게 700만 원씩 가져간다. 자랑하더라고. 자랑 아닌 자랑도 있어요. 우리가 뭐만 자랑했느냐? 그리스도 예수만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다 참여하신 분들이 뭐라고 하냐면 왜 자기 자랑만 하는지 모르겠다. 그런 이야기예요. 진짜 자랑을 하셔야 돼. 우리가 완전 헌신, 완전 영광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그러면서 육체를 뭐라고요? 신뢰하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저 여러분 육체 신뢰합니까? 네, 저는 신뢰 안 해요. 보세요. 목사님은 눈도 녹내장이야. <laughs> 눈도 녹내장이야. <laughs> 녹내장이 뭐냐면은 목사님 한번 사고가 났어. 이 시야가 보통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여야 되잖아요. 근데 목사님이 시야가 이렇게 좁아 들어가. 녹내장이란 병이. 그러면 나중에는 이게 계속 좁아 들어가다 보면 이제 실명까지 가는 병이 녹내장이에요. 무서운 병이야. 그러지 목사님 팔도 인조인간 <laughs> 팔이야. 목사님은 천국 가서 내 몸이 그죠? 그리스도의 영광의 광채로 변화되는 거 그걸 기대해. 내 육체 신뢰가 안 되더라고. 여기 이제 지금은 여러분 렘넌트는 그거 모르겠지만 50 넘어가고 그러면 소화도 안 되고 차차 하나씩 하나씩 흰머리도 나고 이빨도 <laughs> 흔들거리고 다 그래. 그 사람은 계속 늙어가고 후패해. 신뢰하지 않는 것이야. 그래서 오늘 빌립보서 3장 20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어요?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예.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배경이 있는데, 그죠? 우리에게는 갈보리산 사건으로 예수님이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시고 끝낸 줄로 믿습니다. 자, 따라서 합니다. 목사님, 예수는 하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하면 뭐라고 해야 될까? 해결자. 자, 따라서 합니다. 예수는 모든 문제. 아멘. 그리스도가 나의 문제를 다 끝냈다니까요. 여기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시작이 여기서 시작돼야 돼. 인간의 근본 문제, 나의 근본 문제, 그리스도께서 삼조주 재앙을 해결하시고 왕, 선지자, 제사장이 되어주셨어요. 여기서 우리가 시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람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누구에게 집중하느냐? 따라서 하세요. 예수님께 집중하자. 예. 예수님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40일 동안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나라 누리는 비밀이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하나님 그리스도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오는 것이 마가다락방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매일 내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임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랬어요. 우리의 배경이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이 우리의 배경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면서 바울이 가진 배경 오늘 말씀했죠. 최고지시 그리스도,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과 최고의 배경 하나님 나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남아있는 것은 뭐냐? 우리가 이 여정의 길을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여정의 길을 어떻게 가느냐? 오늘 빌립보서 1장 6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가 그랬어요. 그리스도께서 시작하셨어요. 다 이루시고 어디 안에서? 너희 안에서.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러셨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빌립보서 2장 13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자기의 소원을 들고 행하게 하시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소원을 우리 안에다가 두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신대요. 그게 여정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그 결과로 어떤 일이 나타나느냐. 그 빌립보서 본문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루디아 운동의 결과다 그랬어요. 루디아 운동. 유 목사님이 이번 주간에 그 산업선교 Remnant 전도학 때 뭘 말씀하시냐면 사도행전 18장 1절에서 4절 가지고 말씀하셨어요. 바울과 브리스길라 부부와의 만남의 축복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바울이 제일 누렸던 축복이 만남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지역을 살리기 위해서 찾았던 절대 망대 시스템이 누구냐면 루디아였어요. 루디아 만나기 위해서 사도행전 16장 6절에 10절에 드로아의 시간을 가졌어요. 인생 전환점의 시간을 가졌어요. 그리고 귀신 들린 여종, 간수, 그 가족을 살렸다니까. 그래서 그 말씀 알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유명한 말이 빌립보 감옥에서 증거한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배경을 이번 한 주간 동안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한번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누려야 될 영적 현주소, 우리의 배경, 우리 한 주간 동안 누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우리는 동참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을 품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생명 구원하시는 축복을 누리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난당할 때 렘넌트의 배경 영적 현주소를 누리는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영적 고아의 상태 속에 하나님 만나는 축복 누리게 하시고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에 대한 참된 기쁨, 구원에 대한 감사, 감격을 회복하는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적 배경을 누리는 시간으로 역사하시고 오늘도 갈보리산에서 다 끝내고 시작하신 그 시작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여정이 행복한 전도자, 복음 가진 자의 여정 되어지는 한 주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인생의 전환점 되어지며 만남의 축복을 최고로 드리는 시간 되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